최근 슈퍼마켓에 가면 많이 보이는 나물이 있습니다. 바로 두릅입니다. 봄 기운을 닮아 나물 중 맛과 영양면에서 우수해 산채 제왕이라는 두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월에서 오월 짧은 기간 동안 먹을 수 있는 귀한 자연산 두릅의 특성 때문에 금의 가치에 버금간다 라는 말도 있습니다. 두릅은 긴 겨울을 보내고 나른해지기 쉬운 춘곤증의 피로를 풀어주고 몸에 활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봄에 나는 새순이 약한 쓴맛을 내는데 이런 쓴맛이 열을 내리고 몸을 무겁게 하고 나른해지는 것을 치료하며 입맛을 돋게 합니다. 두릅은 봄에 두릅나무 꼭대기 부분에 솟아오른 새순을 의미합니다. 자연산 두릅은 두릅나무의 잎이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전 상태의 새순을 의미합니다. 두릅 종류에는 참두릅, 땅두릅, 개두릅이 있으며 보통 두릅하면 두릅나무에 달리는 새순으로 참두릅 또는 나무두릅 또는 목두채라고 부릅니다. 자연산 나무가 아닌 땅에서 올라오는 새순을 땅두릅, 음나무 새순은 개두릅이라고 부릅니다. 두릅이 붙은 나물은 모두 독특한 향이 나며 쌉싸래한 맛이 특징입니다. 두릅나무는 산기슭의 양지나 골짜기에서 자라고 높이는 삼에서 사 미터이며 가지가 매우 적습니다. 잎 크기는 성인의 엄지손가락만 할 때 먹어야 연하고 부드러우며 이보다 더 커질 경우 질겨집니다. 조선 말기 조리서인 조선 무쌍 신식 요리제법에는 생두릅을 무르지 않게 잠깐 삶아 약에 감초 쓰듯 어슷하게 썰어놓고 소금과 깨를 뿌리고 기름을 흥건하도록 쳐서 주무르면 풋나물 중 극상등이요 싫어하는 사람이 없다. 많이 먹으면 설사가 나므로 조금만 먹는 것이 좋다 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두릅에 약한 독성분이 있어 데쳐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한방에서는 두릅을 귀한 약재로 사용했는데 어린 순보다는 두릅나무 껍질이 주로 사용되며 근육통과 신경통 완화에 쓰입니다. 두릅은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습니다. 두릅 백 그램당 삼십삼 킬로칼로리이고 칼로리는 낮고 양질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일일 성인 섭취량 기준 팔 퍼센트를 충족할 정도로 단백질이 풍부하고 구 퍼센트의 섬유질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타민 씨, 칼슘, 철, 마그네슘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여 다이어트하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사포닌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혈관계 질환 예방, 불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포닌 성분은 인삼, 오가피 등에 있는 것으로 두릅의 떫고 쓴맛은 사포닌 성분 때문입니다. 사포닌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며 혈액순환을 도와 피로를 해소하고 신경과민, 불면에도 도움을 줘서 아침에 잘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따라서 직장인이나 수험생 등 스트레스가 심한 사람에게 두릅이 좋습니다. 또한 노폐물 중 나쁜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두릅의 사포닌 성분은 고혈압, 동맥경화증과 같은 혈관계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혈중 지질을 낮추는 대신에 열량이 낮아 당뇨 환자에게 좋습니다. 두릅의 사포닌 성분은 몸이 자주 붓고 소변을 자주 보는 만성 신장병 환자에게도 좋습니다. 두릅을 보통 초고추장에 무치면 두릅 특유의 쌉쌀한 맛을 없앨 수 있고 비타민씨의 손실도 줄여줍니다. 오늘은 봄이 가기 전에 두릅을 한번 드셔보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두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세요. 행복은 건강 속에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